안녕하세요. 아, 오랜만입니다. <laughs> 아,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아리가 뻗어버렸어요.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행복합니다. <laughs> 어, 뭐 조금 이제 안타까운 면이 없잖아 있지만 이렇게 더워서 비실비실 되는 모습이 참으로 보기 좋습니다. <laughs> 이야, 이거 보십시오. 반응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네. 어, 아리를 소개해, 소개하는 시간을 조금 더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몇 분 계셔서 어, 진행을 해볼까 했는데 막상 진행을 할까 생각을 하다 우와, <laughs> 진짜 너무 무서워. 아, 저, 참고로 저번 동영상에 너무 호들갑을 떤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보십시오. 전 진심으로 무섭습니다. 전 고양이가 무서운 게 아닙니다. 이 아리가 무섭습니다. 아리가. <laughs> 네, 아무튼 어, 소개를 해볼까 했는데 중요한 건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얘한테 궁금한 게 별로 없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어, 동영상의 댓글에 아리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다음 동영상은 조금 빠르게 어, 업로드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직접 풀어볼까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제가 동영상 올리는 게 좀 늦었으니까 다음 동영상은 조금 빠른 시간에 어, 여러분들의 댓글로 어, 답을 하면서 어, 동영상을 올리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. 예, 혹시나 또 궁금하신 점 있으면 올려주시고요. 아리에 대해서 뭐가 궁금하다, 뭐 이런 거 어떠냐, 뭐 저, 저에 대한, 저에 대한 궁금증은 올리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네, 별로. 네, 그렇습니다. 아무튼 부끄럽네요. 아, 뭐 짧은 소식입니다만 저번에도 그 광고료가 들어왔었고요. 조금 작, 우와, 우와, 잔다, 잔다. 으, 잔다, 잔다, 잔다. 아, 하지마. 네, 그 광고료는 전액 어, 기부되었습니다. 어, 저번에 아예 뭐 너무 크게 얘기했더니 친구가 뭐 그렇게 큰 자랑이냐고. 맞습니다. 뭐, 뭐가 그렇게 큰 자랑이겠습니까? 그래서 어, 전액 기부되었음을 알려드리고 어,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동영상은 여러분들의 댓글로, 여러분들의 질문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야, 너 진짜 무서워. 지금 무슨 호랑이 새끼 같아. <laughs>